예, 여기 지금 삼척인데요. 예, 여기 지나가다 보니까는요. 아, 학교가 조그마한 학교가 있는데 폐교가 됐어요. 예, 동네 분들한테 물으니까 한 폐교된 지가 꽤 한 십 년은 넘었는가 보더라고요. 아이고야. 아따, 꽃 이쁘다, 그죠? 학교가 조그마한 게 이뻐요. 아, 여기 학교 옆에 큰 나무도 있네. 예, 나무가 나이는 엄청 먹었겠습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더운 날씨인데 바람이 불어주니까 시원하고 좋습니다. 학교 과-, 관리가 안 되니까 나무들도 그냥 자기 멋대로 다 컸네요. 뒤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아이고, 학교 뒤로는 주택들도 있고, 여는 후문이네, 후문. 학교 후문도 있고, 저희들도 어렸을 때 이런 수도를 썼거든요. 아, 학교가 조그마합니다. 조그마한 화장실. 아, 이건 화장실인가 보다. 화장실. 어, 화장실 걸려있네. 화장실 걸려있습니다. 학교도 당연히 걸려있겠죠? 어, 못 들어가.
학교가 세종대왕상도 있고요. 네, 세종대왕님도 계시고, 골대는 녹이 발갛게 쓸었습니다. 아, 페인트가 그냥 자동으로 다 탈피하네요. 아, 문이 걸려갖고 안으로는 못 들어가 봐요. 이건 무슨 화단 같은데 풀이 잔뜩 올라와 있습니다. 마당이 그래도 운동장이 팽팽한 게 아주 좋네요. 어, 아, 저는 이래 있길래 이, 이 동상이 저기 이승복 동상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와보니까 효자 정재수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좀 특이하네요, 그죠? 효자. 예, 여기 지금 작은 시골 마을인데요. 아, 학교도 조그마한 게 이쁘, 참 이쁘게 생겼습니다. 아, 오늘 날씨도 굉장히 덥습니다. 완전 여름 날씨고. 오늘 샴발라 TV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